지금 벌써부터 자세가 나와.
그러니까요.
한번 봐보겠습니다. 자.
분위기가 좋은데?
오야, 오야. 오야, 오야. 오야. 그래도.
이게 저 맡은 친구구나.
오야. 오. 이게 이 춤이 쉬운 춤이 아닙니다.
진짜 아니죠.
예. 이걸 따라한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거예요. 오지?
진영이랑 비슷한데?
<laughs> 오야. 오야.
제요?
오, 좋아. 오, 지민.
이 친구가 저보다 나은데요? 방탄 바꿔야겠는데 저 10대 가고 방탄 들어오시고.
저희 춤이 되게
오야. 오, 지민아.
지민이랑 똑같아.
지민이 남자친구 완전 장난 아닌데?
열심히 하는데?
야, 깔끔하게 맞췄네. 이게 쉬운 춤이 아니에요.
어,
오.
약간 옷도 제 스타일로 입었는데. <laughs>
되게 다 스무스하다.
아니 진영이라서 입은 <laughs> 추리닝.
아, 연습복 맞춘 거구나.
고맙다. 되게 이런 것도 해주고.
네, 정말 10대들의 이 불타는 열정을 느꼈고요. 아우, 저희보다 어떤 부분에서는 더 잘하는 것 같기도 하고, 응원하고 싶습니다. 화이팅!
저희 곡을 이렇게 커버해 주셔서 너무 고맙다는 얘기를 먼저 하고 싶었고, 10대 여러분들의 열정을 저희도 좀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 응원합니다.